안녕하세요. 이천이십 케이비오 데이터 분석 칠월 십오일의 경기 첫 번째로 기아와 삼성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가뇽과 백정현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먼저 기아의 가뇽 선수의 데이터 확인을 해보시면 이번 시즌 열한 경기 선발 등판에서 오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구사로 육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예순 개의 피안타, 예순한 개의 탈삼진, 그리고 스물일곱 개의 자책점 퍼포먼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투구 해오는 가뇽 선수지만 아쉽게도 여기 볼넷이 이렇게 꾸준히 생산되고 있다는 점에서, 게다가 긴 이닝을 소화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이 유월 달부터의 성적을 보시면 경기가 이닝 중간에, 이닝 중간에 강판당하며 깔끔하게 이닝을 끝내고 물러나는 모습이 하나도 없는 것을 보시다시피 경기 후반 위기를 만들고 내려오는 모습 자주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뇽 선수 또한 좌타자에게는 피안타율이 삼 할 이 푼 칠 리로 수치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게다가 이 루타, 삼 루타 계수에서 보시다시피 좌타자에게서 이렇게 장타를 많이 허용하는 편입니다. 우타자에게는, 우타자에게는 피안타율 일 할 팔 푼 칠 리로 어, 좋은 성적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가뇽이 위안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또한 가뇽 선수의 장점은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이라는 이러한 변화구인데 좌타자에게는 체인지업, 그리고 우타자에게는 슬라이더, 이렇게 아주 좋은 무기로 각각 사용이 되고 있죠. 거기에 커브와 체인지업은 이 타자들을 압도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듯합니다. 위 지표들을 보시면, 어, 결국 가뇽의 경기는 초반에는 조용할 듯 하나 오 회나 육 회가 되어서 공략이 어느 정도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어서 삼성의 백정현 선수의 데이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백정현 선수는 시즌 아홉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사 승 사 패, 방어율 오 점 사사 기록하고 있으며 마흔여덟 개 이닝 동안 쉰다섯 개의 피안타, 서른여덟 개의 탈삼진, 총 스물아홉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백정현 선수입니다.
백정현 선수는 어, 오월 십일 이때 십일로 확인을 해주시고요. 부상으로 인해서 휴식을 취하게 되었으며 유월 사일 이때 복귀 전에 LG를 상대로 안 좋은 성적 보여주었었죠. 하지만 그 이후 유월 십일, 유월 십일로 확인을 해주시고요. 키움을 상대로 이때 이십칠일까지 네 경기 연속으로 우수한 피칭 보여주면서 최근 자신의 페이스를 찾았다라고 평가되지만 칠월 삼일 LG를 상대로 어, 승리를 챙겼지만 그러기에는 부끄러운 성적표였죠. 결국 빠르지 못한 구속에 이렇게 구위마저 잃어버리면 여지없이 장타를 허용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백정현 선수입니다. 따라서 기아의 중심 타선을 분명 경계해야 하는 선수죠. 실제 피안타율 또한 그렇게 우수하지 않습니다. 좌타자에게는 조금 강한 모습 보여주고는 있으나 우타자에게는 삼 할을 넘는 피안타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에는 이 커브의 피안타를 보시면 사 할 육 푼 칠 리라는 피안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삼 할 후반대에서 경기를 치르면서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경기 중에 꾸준히 이 커브가 활용이 되고 있고 이 커브가 몰려서 맞아나가는 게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기아는 직전 경기 최형우 선수에게 휴식을 주면서 쉬어가는 경기를 한번 하였던 모습이죠. 하지만 최근 터커 선수의 페이스가 무섭다는 점에서 최형우 선수가 가세를 하면 타선의 무게감이 분명 올라가고 백정현 선수 또한 부담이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어, 양 선발 투수가 상대에게 이미 각각 두 번씩 상대를 하면서 좋지 못한 성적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어, 이번에도 완벽한 투구를 기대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여지네요. 결국 일정 부분 양팀에서 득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경기 초반부터 선발 투수가 공략, 공략당하고 다섯 이닝 정도씩밖에 책임지지 못한다면 아무래도 불펜 자원이 풍부한 삼성이 조금 더 경기를 유리하게 후반을 이끌고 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렇게 보임에 따라서 삼성의 승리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성도 구자욱 선수가 돌아오면서 타격이 탄탄해진 점과 기아의 장타력도 생각한다면 다득점으로의 접근도 괜찮아 보이는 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같은 날에 LG와 롯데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윌슨 선수와 샘슨 선수로 발표가 났죠. 우선 윌슨 선수는 시즌 열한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삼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사팔 기록하고 있으며 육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예순아홉 개의 피안타, 서른두 개의 자책점 기록하면서 시즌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윌슨 선수는 이번 시즌 유월 십이일 이때 롯데를 상대로 다섯 개의 이닝 동안 다섯 개의 피안타, 그리고 다섯 개의 볼넷, 두 개의 실점을 하며 노디시전을 기록한 적이 있으며 직전 세 경기 이때 키움, 삼성, 두산 이때 세 경기를 상대로 삼 연패를 내리 당하면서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한 것으로 보여지죠. 이 볼넷이 많아진 것이 안 좋은 그림의 원인이라고 여겨졌던 유월의 경기였지만 최근 볼넷이 개선되니까 이 피안타가 과하게 늘어난 모습이죠. 윌슨 선수는 좌타자에게 삼 할 이 푼 삼 리로 안 좋은 피안타를 보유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이 좌타자의 피안타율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타자에게는 나름대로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커브가 좋지만 여전히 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이 높은 피안타를 보여주면서 결국 커브와 투심의 의존도가 높아지고 투피치 양상이 되면서 타자들에게 노림수가 들어가니 정면 승부보다는 피하는 피칭이 되면서 이 볼넷이 늘어나고 거기에다가 노림수에 걸려 피안타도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셋 포지션이 느린 윌슨 선수는 늘 도루저지에서 안 좋은 모습 보여주기 때문에 우선 출루가 된다면 발야구를 할 가능성이 높은 것은 언제나 고려를 해야 할 것입니다. 득점권의 주자를 보낼 확률이 높은 만큼, 게다가 올라가는 만큼 실점 가능성도 높아지는 윌슨의 경기네요. 상대는 롯데의 샘슨 선수입니다. 샘슨 선수는 시즌 여덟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삼 승 오 패 오 점 사사의 방어율로 마흔한 개 그리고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쉰일곱 개의 피안타 이십오 자책점 기록하면서 퀄리티 스타트는 두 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지 못한 성적을 유월에도 가져가던 샘슨이 이때 이십일 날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여섯 개의 이닝 동안 세 개의 피안타만 맞으며 무실점 피칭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반등이라고 보기에는 애매한 성적을 또 에스케이와 삼성 상대로 맞게 되죠. 피홈런 이렇게 계속해서 맞아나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피홈런 세 개를 두 경기 동안 연달아 맞으며 연달아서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지요. 하지만 고무적인 것은 시즌 평균 구속의 경기를 거듭하면서 백사십사 점 일로 기록되어 있던 직구가 백사십사 점 구까지 올라갔으며 이는 페이스를 분명 어느 정도 찾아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회복되는 구위를 보여준다면 피홈런 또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샘슨 선수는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이 이 할 팔 리인 것, 이것을 활용해서 타자들을 솎아낼 수 있는 선수이며, 게다가 어, 이 좌타자에 대한 피안타율이 높게 잡히는 것은 직구와 그리고 체인지업의 로케이션이 어, 좌타자를 사용할 때 공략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내일도 원래 기대 구속이 백사십팔에서 백오십이었기 때문에 샘슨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르고 있는 구속이며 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샘슨 선수는 엘지전에 한번 크게 무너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사 회까지는 완벽한 피칭 보였고 오 회에 한 번에 무너졌던 만큼 분명 연투로 인한 구위 저하로 집중 공략을 당했던 것으로 보여지네요. 안타를 맞은 타구의 질이 그렇게 좋지 못한 땅볼성 타구였음을 감안한다면 수비에 따라서 실점을 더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벽한 피칭을 기대하긴 힘들죠. 결국 양팀 투수들이, 선발 투수들이 일정 부분 실점을 할 것으로 보이면서 긴 이닝을 책임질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 차전만큼은 양팀의 선발 투수가 오 회 정도 선에서 강판 후 경기의 절반가량을 불펜이 책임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보시다시피 양팀의 불펜은, 양팀의 불펜은 두 이닝 정도는 커버가 가능하지만 그 이상은 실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전력인 듯 합니다. 따라서 이 차전은 일 차전과는 다르게 다득점 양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어서 같은 날에 NC와 키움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최성영 선수와 요키시 선수입니다. 먼저 최성영 선수 살펴보시면 이번 시즌 여섯 경기, 어, 한 경기 구원 등판, 나머지 다섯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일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일육 기록하고 있으며 이십구와 삼분의 이닝 동안 서른 개의 피안타, 그리고 총 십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최성영 선수는 오월 이십팔일 이때 일찍이 경기가 터져버린 이때 키움과의 매치업에서 구원 등판에서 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의외의 호투와 게다가 롱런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보여주면서 유월 삼일 첫 선발 투수 경기를 치르게 되었죠. 이때 하지만 두 경기 연속으로 선발다운 선발의 모습 보여주지 못했지만 기회를 계속해서 받으면서 기량을 쌓아서 최근에는 여섯 이닝 이상을 혼자서 계속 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매 경기 이렇게 피홈런이 나오면서 구위가 좋진 못하며 장, 어, 정타시 장타로 이어지는 가능성이 높은 것은 아무래도 좋지 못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결국 이 좌투수인 점과 체인지업이 좋다는 점을 살려야 하는 최성영 선수입니다. 다만 역시나 서른 개의 피안타 중 장타가 굉장히 높은 비율 차지하고 있는 정도다 보니까 장타력이 확실한 키움의 타선에게 다시 한번 호투를 보여줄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NC의 입장에서는 직전 경기 어, 나름 상대로 여섯 개 이닝 동안 두 개의 자책점, 이게 호투가 나름대로 위안이 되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상대 키움을 상대로는 믿음직한 지표가 되지도 못하고 쉬운 경기가 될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상대는 요키시 선수죠. 요키시 선수의 데이터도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요키시 선수는 시즌 열두 경기 선발 등판에서 일 점 사일의 방어율 팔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으며 칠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쉰여덟 개의 피안타, 그리고 볼넷은 열 개, 쉰네 개의 탈삼진, 그리고 총 열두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오월에는 압도적인 모습 보였으며 이월에도 좋은 피칭 이어갔지만 이 타선의 부진으로 삼 승 이 패를 기록했던 요키시 선수죠. 요키시 선수는 개막전에서 한 개의 실점을 하였지만 다섯 개의 이닝만 던지며 퀄리티 스타트는 기록하지 못했죠. 하지만 열두 경기 연속 호투, 그리고 열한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어, 좋은 모습, 가히 압도적인 모습 기록 중인 요키시 선수입니다. 케이비오에서는 구창모 선수와 함께 가장 압도적인 좌투수로서 시즌을 보내고 있는 요키시 선수죠. 좌우타자 피안타율 또한, 어, 이 할 초반 그리고 일 할 후반대로 아무래도 피안타율 또한 몹시 안정적으로 형성되고 있는 요키시 선수이며, 게다가, 어, 시즌 피안타율이 이 할 칠 리이며 여기서 이 실투성 슬라이더를 제외를 한다면 거의 타자들이 공략을 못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명실상부 현재 케이비오에서 top class에 있는 좌완 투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요키시 선수죠. 근데 이번 시즌 올 시즌 엔씨를 상대로는 처음으로 등판하게 된 요키시 선수이며 상성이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내일도 키움은 경기에 자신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차전 경기에서도 경기를 이겨주면서 분위기 좋게 에이스 투수와 이 차전을 함께한다는 점에서 키움의 분위기가 분명히 엔씨보다 확실히 우위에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성영이 첫 등판과 같이 키움의 타선을 막아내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이며 다섯에서 여섯 개 이닝 정도 던지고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결국 지금 엔씨가 지는 경기의 원인은 불펜 투수들의 부진을 빼놓을 수가 없는 점을 고려한다면 내일 키움이 선발과 불펜진을 모두 공략하여 득점을 경기 언제든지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홈경기라는 점에서 분명 마이너스 핸디캡은 구 회 말 공격에 배제해야 하며 리스크가 있더라지만 요키시가 선발인 점과 상대가 최성영 선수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마이너스 핸디캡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무래도 여러모로 키움의 우세가 있다라고 보여지네요.